안녕하세요, 댄스솔져입니다. 오늘 MONSTA X가 컴백을 했는데 GAMBLER 뮤비 reaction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번에 Love Killer가 전 개인적으로 노래랑 안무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번 곡은 어떤 느낌의 곡이고 어떤 안무가 나오는지 한번 뮤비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Love Killer도 되게 영화 같았는데 이번에도 약간 시작이 영화같이 시작이 되네요.
If you don't know, now you know. Okay. 오묘한 기류 끈적이는 눈빛. Oh yeah, I like that. 모든 걸 베팅해 내 맘을 빼앗은 너. What you want? Secret. Don't you really wanna feel alive? 아침까지 slip that. 나 간지러운 불장난. I want something deeper than me.
노래가 되게 세련된 느낌인데요.
어둠에 갇혀 너 my heart is beating so sweet한 네 미소 속에 난 빠져들어. 너의 트릭에 난 홀려. 널 밀어내려 해봐도 널 잊어버려 해봐도 흔들리는 네 맘 calling me now.
랩 진짜 멋있습니다. 안무가 어떨지도 한번 보고 싶은데.
야, 이 약간 안무가 약간 절제된 듯한 느낌. 중간중간 보이는 안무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와우. 야. 오. 재밌습니다. 일단 뮤비가 재밌네요. 좀 아쉬운 거는 안무 부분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많이 안 나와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안무 영상이 나오면 제가 다시 안무 리액션을 한 번 더 할게요. 근데 약간 중간중간에 안무가 나온 거 봤을 때는요, 약간 좀 절제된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Love Killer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Love Killer랑 약간 비슷하거나 조금 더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오늘 리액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무 영상이 나오게 되면 이 곡도 tutorial과 커버 댄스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